소개할 것은 더 나카 푸켓 리조트의 키즈클럽입니다. 키즈클럽 운영 시간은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다섯 시입니다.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고요. 상주 직원이 있습니다. 세 명이나 있어서요. 어린아이들을 잘 관리할 것 같습니다. 자, 우측에 프론트 데스크고요. 이곳에서 체크인을 하게 되죠. 자, 보니까 장난감이 꽤 많습니다. 인형도 많고요. 그리고 이곳에서는 뭐 칠하기, 그리고 뭐 붙이기 이와 같은 학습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약해 가지고 즐길 수 있고요. 저기 보면 우산공예도 있고 이와 같이 연공예도 있습니다. 연에다 이렇게 칠하는 거죠. 자, 여기 보면은 Kids Activity Program 해가지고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시간대별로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산공예죠. 그리고 티셔츠에다가 그림 그리기도 하고요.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부채에다가도 그림 그리고요. 티셔츠도 있습니다. 저기 보면은 어린 자녀들이 와서 그림 그린 여러 가지 작품들이 벽에 진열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보면은 뭐 온갖 장난감이 있는데요. 악기도 있고 나무로 만든 장난감도 있고요. 그리고 부엌 놀이 장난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기서는 애기들 자도 될 것 같습니다. 차, 자동차도 있고 즐길 게 꽤 많습니다. 책도 은근히 많습니다. 영어로 된 책이긴 한데요. 네, 책도 많습니다. 자, 인형이 많습니다. 인형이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는데요. 네, 다양한 인형이 있습니다. 뭐 개도 있고 곰도 있고 양도 있고 소도 있고 원숭이, 호랑이, 미키마우스도 있고요. 토끼도 있고 코끼리도 있고.
자, 그리고 바닥은 고무 매트입니다. 그래서 안전에 신경 쓴 걸 볼 수 있고요. 자, 바닥에는 이와 같이 거대한 이렇게 물고기, 거북이 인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편하게 누워서 또는 엎드려서 기대서 쉴 수 있습니다. 자, 미끄럼틀도 있고요. 그리고 앉아서 타고 다닐 수 있는 자동차도 있습니다. 시소도 있고요. 자, 앞에 바다도 보이고 분위기가 좋습니다. 자, 여기서 학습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테이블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더 나카 푸켓 리조트의 키즈클럽 촬영을 마치겠습니다.